Ready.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2020년 학년도가 지나가고, 그리고 기전여고 고3 학생들은 대학생이 되겠네요.
Ready.
내년에는. 자, 1년 동안 저와 함께 체육 수업을 무사히, 아무 일 없이 무사히 잘 마쳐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내 새해는 2021년 새해는 우리 기전여고 졸업생 여러분들이 자기 꿈, 자기 꿈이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모든 분들이 노력의 대가를 얻어서 꼭 자기 꿈이 이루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드리겠습니다. 오늘 2020년 12월 31일 마지막 날입니다. 마지막 날이니 영상을 보시고 앞으로 내가 수업할 때, 선생님이 수업할 때 이것은 고쳐야겠다, 저것은 고치겠다, 이것은 좋고 좋고 낫고 그런 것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후배들을 위해서 더욱더욱 노력하고 노력을 하겠습니다.
Ready. Ready. Ready.